노아, 라은, 서은, 너는 특별하단다. 안녕하세요. 책을 읽으면 생각주머니가 커집니다. 자, 너는 특별하단다. 너는 단지 너라는 이유만으로 특별하단다. 웬믹이라는 작은 나무 사람들이 있었어. 그들은 모두 엘리라는 목수 아저씨가 만들었지. 엘리 아저씨의 작업장은 웬믹들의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에 있었어. 웬믹들은 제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어. 아주 코가 높거나 눈이 커다란 웬믹, 키가 크거나 키가 작거나 모자를 쓰거나 외투를 입은 웬믹도 있었지. 하지만 그들은 모두 한 목수가 만들었고 다 같이 한 마을에 살았어. 진짜 웬믹들이 많이 살죠? 웬믹들은 날마다 똑같은 일을 하며 살았어. 금빛 별표가 든 상자와 잿빛 점표가 든 상자를 들고 마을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만나는 이들마다 서로 별표나 점표를 붙이며 하루를 보냈지. 나무 결이 매끄럽고 색이 잘 칠해진 웬믹들은 항상 별표를 받았어. 하지만 나뭇결이 거칠고 칠이 벗겨진 웬믹들은 늘 잿빛 점표를 받았지. 이게 금빛 별표구나. 와, 재주가 뛰어난 웬믹들도 별표를 받았어. 무거운 것을 번쩍 들어올릴 만큼 힘이 세거나 높은 상자를 훌쩍 뛰어넘을 수 있을 웬믹들, 어려운 단어를 줄줄 외거나 노래를 아름답게 부를 줄 아는 웬믹들에겐 앞다투어 별표가 붙었지. 온몸이 별표로 가득해서 번쩍거리는 웬믹도 있어. 별표를 받을 때마다 너무나 기분이 좋으니 하나라도 더 받으려고 애를 쓰는 거야. 하지만 웬믹들 중에는 재주가 없는 이들도 있었어. 그들은 언제나 잿빛 점표를 받았지. 펀치넬로도 그 중에 하나였어. 그는 남들처럼 높이 뛰어보려고 애를 썼어. 하지만 늘 넘어지고 말았지. 그러면 웬믹들이 달려들어 너도나도 점표를 붙였어. 넘어져서 나무 몸에 상처라도 나면 더 많은 점표를 붙였고, 왜 넘어졌는지 설명하려고 하면 말투가 우스꽝스럽다고 또다시 점표를 붙였어. 점표를 잔뜩 붙인 우리 펀치넬로는 이제 밖에 나가기가 싫어졌어.
나갔다가 혹시 모자를 떨어뜨리거나 웅덩이에 발을 헛디디기라도 하면 또 전표를 받을까봐 두려웠던 거야. 세상에 전표가 많이 붙어있다고 덤으로 전표를 하나 더 붙이는 웬믹들까지 있었다니까. 아, 너무해. 이건 진짜 너무하다, 그죠? 전표를 많이 받을 만해. 웬믹들은 눈짓을 해가며 수군댔어. 펀치넬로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니까. 좋은 나무 사람이. 그러다 보니 펀치넬로 스스로도 이렇게 말하게 되었어. 아무래도 난 좋은 나무 사람이 아닌가 봐. 어쩌다 밖에 나가도 펀치넬로는 전표가 많이 붙은 이들하고만 어울렸어. 왠지 그게 더 마음이 편했거든. 깡통을 차네요. 팅. 그런데 어느 날 펀치넬로는 우연히 어떤 웬믹을 만났어. 그녀는 지금껏 본 그 누구와도 달랐어. 그녀의 몸에는 별표도 전표도 아무것도 없었어. 그냥 깨끗한 나무일 뿐이었어. 그녀의 이름은 루시아였지. 루시아에게 웬믹들이 표를 붙이지 않았던 건 아니야. 그녀의 몸에 표가 붙지 않았을 뿐이지. 어떤 이는 루시아에게 전표가 하나도 없다고 칭찬하며 별표를 붙였고, 어떤 이는 별표가 하나도 없다고 비웃으며 전표를 붙였어. 하지만 별표도 전표도 이내 떨어지고 말았던 거야. 왜 그렇게 됐는지 우리 이야기를 다음에 들어볼까요?